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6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선교 4일째입니다. 덕분에 잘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큐티하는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 23장 15절에서 35절 말씀을 통해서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3장 15절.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16절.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17절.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18절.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19절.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정로로 인도할지니라. 20절. 술을 즐겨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21절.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22절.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23절. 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24절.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를 인하여 즐거울 것이니라. 25절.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26절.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27절. 대저 음녀는 깊은 구렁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28절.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인간의 괴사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29절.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창상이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30절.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31절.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32절. 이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33절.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망령된 것을 바랄 것이며. 34절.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35절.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지혜자는 아들에게 네 마음이 지혜롭고 네 입술이 정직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고 말씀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래가 있겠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교훈합니다. 하지만 술에 잠긴 자에게는 재앙과 근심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1번을 봅니다. 내가 부러워하는 죄인의 형통은 무엇입니까? 나와 내 자녀들의 믿음의 바른 길로 가고자 힘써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15절에서 21절 말씀을 보면 장래가 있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모는 이것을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은 죄인의 형통과 같이 결국 구원의 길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큰 재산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 그리고 치우치지 않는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를 본 자녀들은 세상의 즐거움에 유혹되지 않고 바른 길을 따라 예수 안에서 소망이 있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부러워하는 죄인의 형통은 무엇입니까? 나와 내 자녀들이 믿음의 바른 길을 가고자 힘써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의 형통은 결국 심판을 받기 때문에 전혀 부러워할 것이 아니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고 선포한 여호수아처럼 우리 모두가 조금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나와 내 자녀들이 믿음의 바른 길을 가고자 힘쓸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그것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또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하는 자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2번을 봅니다. 나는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을 무시합니까? 청종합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려고 합니까? 22절에서 28절을 보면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강조합니다. 심지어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자녀라도 부모가 있기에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의 말을 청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은 그들난 부모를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매매의 대상이 아니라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끝까지 지켜야 하는 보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을 무시합니까? 청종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끝까지 지키려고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저도 돌이켜 과거를 생각해보면 부모님들의 말씀을 잘 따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다 못 살고 힘들었고 배우지 못한 부모들이 많았죠. 저희 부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내 뜻을 고집할 때가 많았던 것을 늘 회개합니다. 오늘 우리는 부모님이 조금 배우지 못하고 무식할지라도 부모님은 자녀들을 항상 사랑하고 옳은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 적어도 신앙 안에서는 부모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을 주실 것입니다. 또 우리가 성경 말씀을 끝까지 읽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물질과 지혜, 복도 허락해 주실 줄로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3번을 봅니다. 술에 잠긴 것처럼 지금 내가 잠겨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서 나오기 위해 오늘 어떤 적용을 하겠습니까? 29절에서 35절을 보면 지혜 있는 자는 술에 관해 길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술로 인해 얻는 유익보다 해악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술은 중독성이 있고 스스로 절제하기가 매우 어렵기에 재앙, 근심, 분쟁, 원망만 더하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독사에게 물린 것처럼 고통을 당하고 심지어 상하게 되어도 그 아픔을 느끼지 못해 다시 술을 찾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술에 잠긴 자가 되지 않으려면 술이 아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교회 공동체와 함께 말씀을 듣고 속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술에 잠긴 것처럼 지금 내가 잠겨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서 나오기 위해 오늘 어떤 적용을 하게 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술이 아니라 시험된 자, 낙심된 자, 그래서 교회에 나오지 못한 자도 술에 잠긴 자와 같습니다. 때한 세상 쾌락과 취미에 빠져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 자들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에게 자유의지를 가지고 성령님을 구하고 말씀을 읽으면 빠져나와 복된 인생을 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빠지는 것에서 구원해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재앙을 주는 술을 찾아다니는 인생을 돌이켜 이제는 믿음의 공동체에 거하게 하시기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며 진리의 말씀을 사고 파는 죄를 범하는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소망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또한 부모에게 믿음으로 순종하게 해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